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기환경 분야에서 가스의 온도와 압력에 따른 그 부피의 변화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문제를 한번 보시면 표준 상태에서, 그쵸? 표준 상태에서 0도씨 1기압이죠. SO2의 농도가 0.05g per 세제곱미터라면, 그래서 여기에 부피가 이렇게 사실은 되어야 맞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80도씨 0.9atm에서 약 몇 퍼센트인가 라는 문제인데요. 자, 대기에서 ppm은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람을 뭐로 바꿔주면 되냐면 밀리리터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가 1몰은 그람 분자량. 자, SO2니까 얼마가 될까요? 네, 64g이 될 겁니다. 그리고 22.4리터. 1몰은 그람 분자량 64g에 해당이 되고 이 아이는 22.4리터의 부피를 차지한다. 어디에서 그래요? 네, 표준 상태에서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보면, 자, 그람을 밀리리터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 분자량이 왔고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람이랑 같은 게 22.4리터죠. 64g이랑 같은 거는 22.4리터. 여기 보시면은 64g이 22.4리터 언제? 표준 상태에서 1몰에 해당이 되니까요. 이 리터를 이제 어떻게 해줬어요? 없어지고 밀리리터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계산한 게 뭡니까? 네, 0도씨 1기압에서 0.05g이 몇 밀리리터냐. 예, 근데 우리 문제에서는 80도씨 0.9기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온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온도는 증가하고 압력은 감소했죠. 그래서 압력이 감소했기 때문에 부피가 증가를 할 겁니다. 그러면 큰 수가 이 위에 와야 되고요. 작은 수는 아래. 자, 그 다음에 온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역시 부피도 증가할 거죠. 그래서 큰 수가 위에, 작은 수가 아래, 절대 온도에 비례를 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에만 표준 상태에서 0도씨 1기압에서 80도씨 0.9기압 실측 상태로 바뀌었냐? 그게 아니죠. 밑에 있는 분모도 얘도 실측 상태로 바뀌었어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같아요. 약분이 되겠죠? 예, 그래서 결국은 17.5가 됩니다. 답은. 이렇게. 그러면 여기 지금 온도 압력의 보정을 하지 않아도 이 문제의 정답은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계산했을 때가 어떤 상태였어요? 네, 표준 상태였어요. 즉 ppm은 어떻게 됩니까? 네, 온도와 압력이 변해도 어떤 이 앞에 있는 숫자는 그대로 간다. 단 대기에서, 대기만. 왜 그래요? ppm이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 즉 볼륨과 볼륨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수질인 경우에는 달라져요. ppm이 밀리그램 per 리터. 하지만 여기서는 지금 대기 환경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아황산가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온도와 압력이 변해도 결과값은 같다. 즉 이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 나왔을 때는 이 과정, 여기 과정을 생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